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팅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로블록스 시즌 바로 Let's go! 자, 여러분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를 깰 예정이고요. 레인보우 프렌즈 깨시는 걸 보고 싶다면 중간에 멈추거나 끄지 말고 끝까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자 가자. 자, 여기서 누구 한 명 끌려가죠. 근데 저는 뭐 이거 one을 한두 번 해봤고 한두 번 깨봤기 때문에 뭐 이거 깨는 거는 뭐 누워서 껌 먹기죠? 뭐? 왜? 아니야? 아니야?
껌을 먹어?
아니야?
<laughs> 떡, 떡.
아, 떡, 누워서 떡 먹기. 그래.
누워서 껌 먹기자. <laughs> 가자!
껌. 레인보우 껌. 껌은 레인보우 껌이란 게 있고 지금은 레인보우 프렌즈고.
어?
블루다. 내 친구가 블루다. 도망쳐, 도망쳐. 자, 여러분은 알다시피 오늘은 순수하게 박스. 박스. 오, 온다 온다. 저쪽 방에, 앞방에 한 개 있을 것 같거든요. 두 개 있을 수도 있어. 오, 내 보물, 내 보물, 내 보물.
오!
이거 많이 찾을수록 좋은 거야.
세 개?
이거 많이 찾을수록 좋은 거야. 이게 내가 들고 있다가 마지막 남았을 때 딱 그냥 마지막까지 간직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팍 넣어주면은 내가 무대를 장식하는 거지.
블록을 24개를 찾아야 되네.
좀 많아.
그렇네. 맞네. 뭐야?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진짜? 아까 블루 소리 나는데. 이 여러분 청청청청청청청 블루 소리입니다. 이거. 이 포스터 있지? 블루가 자주 오는 거야. 여긴 친구가 나왔다는 거는 이 큐브가 없다는 뜻이겠죠. 없고 사다리, 사다리. 가자.
애들이 다 찾았나 봐. 없어. 그치?
아니야, 아직 진짜 많이 남았어. 뭐야? 블루의 첫 친구?
응? 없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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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세 개 들고
어, 20개 찾았어.
나 한 개만 더 찾으면 된다. 한 개 들고 있다가 오늘 저 친구가 박스 쓰고 있으면 나도 박스 써. 난 쫄보니까.
쫄보?
됐다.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왠지 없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없네. 여기 위에 있을 것 같아.
어,
왜? 나만 갖다 놓으면 돼. 나만 갖다 놓으면 돼. 빨리, 빨리 갖다 주고 가자. 가자. 우선은 잠깐만. 여기 뭐 비밀 공간 같은 거 없나 보고. 가자. 블루다, 블루다, 블루다. 아까 살짝 봤어. 극장가.
어?
내 블록 어디 갔어?
아, 오래 들고 있으면 사라지잖아. 맞지? 몰랐지? 블록 다 놓쳤어.
말이 안 떨어진다. 다시 찾기 귀찮은데. 다시 찾아야 돼. 없어졌다. 누가 들고 갔는데. 빨리 빨리 찾아라.
아, 이게 오래 들고 있으면 안 되네. 그치?
그니까.
어, 다 찾았어.
오, 다 찾았는데 생존자가 좀 그린이다.
어,
진짜 많이 탈락했다. 둘째 날 생존하자. 저는 깰 것입니다. 패스트푸드, 패스트푸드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패스트푸드. 패스트푸드. 먹고 싶다.
와, 두 개만 찾으면 돼.
응.
애들 되게 빨리 찾았다.
그니까. 진짜 빨리 찾았다. 원래 공략이 애들한테 다 찾고 애들한테 다 떠맡기고 나는 쉬고 있는 거야.
음.
그게 공략이야. 그게 공략이야.
지금 둘째 날은 공약대로 하는 거야?
난 빙둥빙둥 놀고만 있으면 돼.
어?
어차피 헉, 그린, 그린! 어차피 못 찾잖아? 그럼 또.
음, 음.
근데 그린이 이게 다 깨만 해도 죽어.
어, 왜 이렇게 두 개가 어디가 있는 거야?
그니까 실종됐다.
박스 쓰다 오는 사람. 사다리 타고. 한 개만 찾으면 되는데 이거. 보자 보자. 인벤토리를 보면 없는데?
오, 찾았나 봐.
오렌지. 이 셋째 날부터는 오렌지가 나와.
음,
그린, 오렌지는 나올 때 약간 표시가 있고 그 표시에 내가 있으면 박스 쓰면 되고 블루도 박스 쓰면 되고 그린은 아예 도망쳐.
음, 음.
닿으면 죽어. 없어 없어 없어. 이 퓨즈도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아니지. 전기잖아.
아, 이거 있잖아. 하수구 있잖아.
음, 음,
이 퍼플도 나오거든.
음.
찾았다. 하수구 퍼플도 나와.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봤어, 봤어, 아까.
아까 봤지 아까. 그러면은 아까 그 발자국을 따라 건너야 돼. 한 발짝이라도 저기 빗나가면은 죽어.
어, 어, 그래?
발자국 따라가야 돼. 야, 퍼플 봤지? 아까 손 내밀고 있는.
어, 맞아, 맞아. 아주 잠깐 나오더라.
이렇게 한 개 또 찾았고. 오렌지, 오렌지. 이게 오렌지 길이야.
아, 이게 표시네.
내가 한 개 찾았거든, 얘들아. 그러니까 8개라고 치고 6개만 찾아. 발소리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Hi.
오. 안녕. 꽤 귀엽다. 오리고기 먹고 싶어.
갑자기 오리고기?
쟤를 보니까 오리 닮았어, 약간. 도마뱀인가? 공룡인가? 아까 퍼플도 보였어, 아까.
맞아. 잠깐 봤어.
자, 9개, 5개만 더 찾아주세요.
오, yes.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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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 개, 2 개, 2개, 2개, 박스 쏘는. 블루 지나간다. 안녕, 친구야.
혹.
얘도 꽤 귀엽다. 우리 집에서 한 마리 다 키우면. 오호.
이 표시가 있다는 거는 곧 나타난다는 거지.
나타난 거라는 거지. 그린, 그린, 그린. 여기 숨어. 여기 숨으면 그린이 이렇게 그린.
잘 가.
닿으면 안 돼. 나 그린 공포증 있어. 그린 공포. 온다.
너냐?
오렌지. 한 개 더 찾았다.
세 개.
이제 2개 남았어.
2개 남았다. 빨리 찾아주라 얘들아. 나 심심해.
슈팅이가 찾아가지고 화려하게 장식해.
그린. 아, 그린 무서워.
어? 이거 뭐야? 표시 있잖아.
아, 안 돼. Purple, purple.
맞아, 맞아.
Blue, blue. 아니, 뭐야? 종합장이야, 뭐야? 야, 블루 따라가. 보니까 내가 또 찾겠구만. 애들 벌써 3명 남았어? 아니야, 박스 풀까? 오렌지야, 오렌지, 오렌지. 이제 하나도 무섭지 않죠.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이거 깨면 다음 시간에 레인보우 프렌즈 2. 오케이?
오케이.
블루다.
맞지? 맞지?
난 안 놀랐는데요.
정말?
자.
오, 너가 화려하게 장식했다.
응.
2개.
이제 또 빨리 가야 돼. 이러고.
음,
근데 또 가다가 또 괴물 나올까봐 박스는 항상 쓰고 다녀야 되고, 또 셋째 날, 넷째 날 공략법이 다닐 때 항상 박스를 써야 된다는 거야.
음. 항상?
어.
어,
난 조심성이 깊어.
조심성이 많아.
화려하다, 화려하다. 헉? 헉?
몇 명 죽었을까?
이제 3명 남았어. 이 3명이 살아서,
2명이 죽었구나, 여기서.
그러니까 이 3명이 살아서 보스전까지 간다면은, 그러면 배터리 찾아야 돼 이번엔.
음.
아, 손전등.
넷째 날이 손전등이야?
응, 손전등.
어, 배터리네.
셋째 날.
배터리, 배터리.
어.
멋진 조명을 켤까요? 네. 해야지. 그래서 그나마. 배터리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이건 좀 쉬운 거 아니야? 9개만 찾으면 되는데?
아니야, 더 어려워. 많으면 많을수록 눈에 많잖아. 눈에 보이잖아.
아, 그래, 하긴 그렇긴 하다.
배터리 냠냠. 배터리 맛있죠.
오!
맛있죠. 냠냠.
잘 찾는다.
나 박스 써. 여기부터 항상 박스를 쓰고 다녀야 돼.
음,
이게 두 개째? 그럼 7개만 찾으면 되니까 뭐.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블루 이제 하나도 무섭지 않죠. 왜 또 있었어 얘. 빨리 좀 찾아줬으면 안 되겠니? 오케이. 찾았고. 저기도 한 개 있는 것 같은데.
응, 맞아. 야, 박스 쓰니까 완전 거북이처럼 가네.
근데 안전하잖아. 안전하잖아. 와, 와, 와. 저 친구는 공략법을 안 지켰어. 6개, 이제 3개만 더 찾으면 된다. 각자 한 개씩, 각자 한 개씩. 맞지?
음.
이제 그린 말고 하도 안 무서워. 그린 말고 나머지는.
귀여워?
응?
귀여워?
귀여워. 그린은 무서워. 배터리 또 찾았고.
오케이.
그러면 이제 2개만 더 찾으면 된다. 난 쉬고 있을 거야. 블루다. 안녕, 블루라. 블루. <gasps> 이 2명 남았다. 그린 무서워.
어, 뭐하냐, 이 아저씨.
술 취했나? 아, 저 아저씨. 저 아저씨가 막 블루 본 거 같은데 귀여워. 저 아저씨가 막고 있어서 못 가. 맞지?
음.
가자, 가자. 박스 안 써있지? 자, 가자. 어딨어?
지금 혼자 남은 거야?
맞네?
허거.
왔어.
혼자서 다 찾아야 되다니.
왔어. 혼자서 2개 다 찾아. 왔도다.
오렌지. 오렌지 귀여워, 근데. 아장아장. 이 영어 뜨지? 좀 있으면 잃어버린다는 뜻이야.
음, 빨리 가야 되네, 그럼.
그러니까 이 배터리를 찾아서 극장으로 가세요라는 영어가 뜨지. 가자, 가자. 이 두 개 남았다.
할 수 있어.
한 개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오,
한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이제, 맞지?
음.
근데 또 보스전에서 죽으면은 진짜.
그럼 되게 아깝겠다.
그니까.
그치? 이까지 왔는데.
한 개 남았음용.
어, 저기 뭔가 표시 있어.
저기 있는 것 같아.
응.
저기, 저기.
우후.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좀 더 멀어.
아, 그래?
좀 더 멀어. 좀 더 멀어. 웃으니까 하나도 안 보여. 이 후레쉬만을 의지하고. 요 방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박스 쓰니까 진짜 느리다. 그치?
응.
엄마는 성질이 급해가지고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구만. 그럼 죽지. Oh, yes!
오, 난 처음부터 여기 있다는 거 알고 있었어.
음,
가자, 가자, 이제.
길이 멀었어.
야, 꼽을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발길 따라 조심조심.
조심조심. 다 왔어. 그치?
응.
짝짝짝. 어, 혼자 살았어.
나 혼자. 보스전이다. 맞지?
우,
와, 보스전. 보스전 이때만 내가 소리를 지르도록 하지.
오케이.
자, 여기 박스 치우고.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빨리 열어줘. 뭐야, 풍선 뭐야? 뭐야? 빵 뭐야?
아, 풍선을 밟으면은 블루가 깨어난다. 각을 위해서 밟고 싶지만 그래도 깨야 하니까. 그래, 열어 빨리. 안 돼, 안 돼.
왜?
여기 풍선이 터지잖아.
응.
풍선이 터지잖아. 빵. 맞지? 그럼 블루가 쫓아온다고.
아.
아까 봤지? 풍선 내려가는 거.
어어어어.
그러니까 터지니까 블루가 쫓아오는 거야. 근데 이거 어떻게 위로 올라가?
아.
이거 점프해야 되는데 이거 점프할 수가 없어 이거.
밀어. 빨리 밀어.
나도 모르는데. 아, 밀어야 돼 이거?
어, 빨리 밀어.
야, 잠깐만. 아닌데 이거 미는 거 아니야? 이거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야.
밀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 아, 아닌데?
점프.
아니야.
저 이거 뒤에 거, 뒤에 거 또 밀어.
아, 뒤에 거.
빨리 빨리 밀어 밀어.
블루와, 블루와. 블루 왔다! 블루 왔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뭐야, 뭐야, 뭐야. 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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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뭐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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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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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이거 깨야 돼! 깨야 돼! 빨간색! 빨간색 부분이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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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앉기만 하면 돼! 위에! 하나, 둘, 셋! 탈출!
<laughs>
깼다!
깼어. 럭키 슈팅이잖아.
깼다! 엔딩 나이스.